안녕하셨습니까? 고교수입니다. 아, 이번 동영상은 진피입니다. 진피, 귤 껍질입니다. 귤피라는 말도 쓰기도 하고요. 진피. 진피라 그러면 여러분들 그, 어, 물푸레 나무 껍질도 진피입니다만은, 어, 사용하는 한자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건 구분을 해야 되겠습니다. 진피라 그러면 귤 껍질도 있지만 물푸레 나무 껍질도 진피입니다. 그러나 한자로 표현이 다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자, 진피는 아토피를 개선한다 그랬습니다. 어, 이것은, 어, 제가 수학을 했던, 어, 일본의 오사카의 긴키대학 약학부의 쿠보 미치노리 선생 연구실에서 연구를 했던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막 당시의 연구에 의하면 이 진피, 특히 귤 껍질 중에서도 미숙과실, 좀 덜 익은 귤 껍질에서 특히 헤스페리딘이라고 하는 뒤에 내용이 나오겠습니다만은 그 플라보노이드의 농도가 굉장히 올라가면서 이것이 아토피에 효능이 있다라는 게 밝혀졌죠. 네. 자, 그럼 본론에 들어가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원식물 보죠. 자, Citrus unshiu라는 식물 귤나무하고 Citrus reticulata라는 아, 귤나무입니다. 이거 보면 아, citrus라는 말은 그리스어에서 이것은 레몬이라는 말에서 왔다고 합니다. unshiu라는 말은 자, 일본에서 운주, 온주밀감 또는 운주밀감이라고 하는 걸 운슈미깡이라고 합니다. 아, 이런 일본어에서 이 unshiu라고 하는 종명이 왔다라고 음, 해석할 수가 있고, reticulata라고 하는 말은 총상화서, 꽃의 모양이 총상화서다. 막 이런 총상화서라는 꽃의 모양에서 이제 reticulata라는 종명도 왔다. 이것은 지실과 더불어서 운향과 식물이죠. 루타케아의 운향과의 식물이고요. 자, 지실은, 어, 미숙과실을, 탱자나무 미숙과실을 약으로 썼지만 이 진피는 말이죠. 잘 익은 열매 껍질을 사용한다. 그렇죠? 그래서, 어, 주황색 내지는 아주 황금색의 그 귤 열매의 껍질을 약으로 쓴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본초서에서는 이런 귤 껍질 같은 것은 좀 오래 묵혀둔 것이 효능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면 신선한 걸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향기도 좋고, 그러나 본초서에서는 이렇게 묵은 귤 껍질이 더 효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육진팔신약 안에 여러분들 본초학 총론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얘기는 이 귤 껍질이라고 하는 게 공기 중에서 오래 묵으면은 발효가 되지 않습니까? 에, open culture가 되는 거죠. 뭐 발효가 되면서 내가 보기엔 공기 중에 있는, 어, 그건 고교수 생각입니다. 어, 공기 중에 있는 바실루스라든가 이런 균들에 의해 가지고 아마 자연스러운 어, 발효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면 더 효과가 올라간다, 그런 뜻일 수도 있죠. 자, 그런 점에서는 제가 성분 얘기하면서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자, 성미귀경을 보면은 어, 매, 매운맛과 쓴맛이 있는데 지실의 경우는 아, 쓴맛이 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매운맛이 앞에 있다 그러면 진피는 에, 따뜻한 약성이고요. 아, 비폐경, 비장과 폐장으로 귀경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효능이 어쨌든 비장과 폐장과 관련된 효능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기건비 그런 얘기는 비위를 건실하게 하는 약이고 기소통을 좋게 한다는 말이고요. 어디에 기소통? 비위 중부의 기소통을 좋게 한다는 말이죠. 조습화담이라고 하는 말은 뭐 습을 그죠 말리고 가래를 그죠 제거하는 효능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진피라고 하는 귤껍질은요, 가래약이면서 위장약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요. 자, 진피는 위장약이면서 가래약이다. 가래 삭히는 약이다. 자, 한번 밑에 한번 보죠. 소화불량, 식욕감퇴, 위장약이죠. 오심구토, 울렁울렁, 토하고 이런 데 효과가 있고요. 기침이나 객담, 그죠? 기침이나 아, 우리가 아, 기관지에서 나오는 가래를 잘 삭혀주는 그런 감기에도 응용할 수 있다란 말을 했습니다. 자, 폐경으로 들어가니까 기관지, 기침, 객담 얘기 나오죠. 비위경으로 기경하니까 이기건비, 그죠? 위장약으로서 설명할 수가 있겠죠. 다시 정리하면 귤껍질은 어디? 예, 위장약과 가래약이다. 기관지 가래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가래 중에서도 습담을 치료한다. 습담을 치료한다. 그죠? 습기가 많은, 물이 많은 그런 가래, 이것을 잘 다스린다. 성분을 보면은 리모넨이라는 귤의 대표적인 향기 성분이 있습니다. 에, 이것은 에, 어, 모노테르펜계 물질이고요. 정유 성분들이 쭉 이렇게, 그래서 향기가 아주 좋다. 플라보노이드는 헤스페리딘, 이, 보통 육 점 이오 퍼센트 이상 들어있다. 굉장히 그 주성분인데요. 이 헤스페리딘. 어, 제가 기원식물 얘기할 때, 아, 맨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미숙과실에 더 헤스페리딘 함량이 높다.
그래서 어, 긴키대학 어, 대학기업 구보갱에서는 이 미숙가시를 이용해서 아토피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한 바 있죠. 이 헤스페리딘에 당이 떨어지면 헤스페레틴이라고 하는 비당체 성분이 되는데요. 요것은 헤스페리딘은 요거 플라보노이드 구조에, 자, 플라보노이드 구조에 에, 이렇게 당이 결합이 되어 있죠. 그죠? 당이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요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음, 제가 지, 지, 실 얘기할 때 제가 <laughs> 헤스페리딘은 플라보놀이라고 그랬는데, 구조상으로 보면은, 어, 그렇지 않네요. 그렇죠. 플라보노이드 구조고요. 여기 보면, 어, 플라보노이드 골격에 당이 결합되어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헤스페리딘에 이 당이 떨어지면 헤스페레틴이라는 성분인데, 제가 그 오래 묵은 귤 껍질 진피가 아, 어, 뭐 효능이 더 좋다라는 본초학 총론의 얘기가 있다고 하는 것은, 어, 만약 공기 중에 있는 바시러스나 이런 균에 의해서 어, 이 성분이 생물 전환이 된다 그러면 이 당이 떨어져서 헤스페리딘으로, 헤스페레틴으로 어, 전환이 되지 않겠습니까? 헤스페리딘이 헤스페레틴으로. 가정입니다. 사실상 또 일부 연구에서도 그런 미생물에 의해서 이렇게 생물 전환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연구들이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이 헤스페레틴이 고농도로 함유될 때 이 헤스페리딘이 가지고 있는 효능, 즉 예를 들면 항알레르기 작용 같은 경우가 상당히 기능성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뭐 제가 평소에 늘 가지고 있던 생각이고, 자, 이런 귤이 많이 나는 제주도, 어, 제주도에 있는 연구소 또는 관리들은 제가 말씀드린 말씀을 좀 귀담아 들으세요. 그리고 향후 어, 제주도가 이런 귤이 그냥 과량으로 생산이 되고 이것이 한때는 말이죠, 값이 너무 떨어지면서 이 농민들이 상당히 고통받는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이것을 좀 더 고부가가치화 할 수 있다면 이와 같은 성분을 생물 전환시켰어. 제주도에 갔더니 예, 귤 막걸리도 있더라고요. 좋은 생각입니다. 그와 같이 발효를 통해서 기능성을 업시킬 수 있는 것인데, 단순히 그 술이라고 하면 또 간장에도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생물 전환 기술을 이용해서 기능성 식품을 개발하는 것이 어떻겠나 하는 것이죠. 자, 제주대학이나 제주도에 있는 많은 연구기관 관심을 가지면 좋겠고, 제 아, 약대 동기생도 제주도에서 제약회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 이광인 어, 회장, 어, 뭐 이번 기회에 한번 이렇게 제가 에, 대학 동기지만 전공자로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런 걸 개발하면은 대박 나지 않겠습니까? 대박뿐만 아니라 농가의 수익, 그죠? 증진에도 기여할 수 있는 것이고, 결국은 어, 대한민국의 바이오 산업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성분 얘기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그 전에도 여기도 보면 시네프린 같은 이런 알카로이드 성분도 어, 들어있고요. 근데 이런 것은 어, 어, 동물에도 교감신경 흥분 작용 같은 것이 있는 그런 강력한 활성이 있는 물질군이 되겠습니다. 자, 확인된 약리를 한번 보면 어, 대표적으로 그 모세혈관 강화작용이 있어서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요. 그래서 고혈압이라든가 나중에 나이 먹은 사람들이 혈관이 파열돼 가지고 오는 뇌출혈이라든가 이런 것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는 약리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플라보노이드의 약리이기도 합니다. 자, 항알러지 작용으로서 헤스페리딘을 얘기를 했고요. 역시 항염작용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게 소개가 됐습니다. 항비만 작용이 있는데요. 요것 제가 지실 강의하면서 얘기를 했었죠. 저 호남중의학대학의 유향전 교수, 제 친구입니다만은 그 유향전 교수가 한때 복부 비만으로 고생할 때 이 귤 껍질을, 그죠, 식전에 갈아서 복용하면서 복부 비만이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되고 어, 정상적인 체중으로 돌아와서 어, 대사증후군 같은 것도 우려했는데 그런 것도 잘 어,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었다 하면서 생약학자로서 가질 수 있는 당연한 그런 어떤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어, 좋은 그런 어떤 어, 질병 예방의 방법을 소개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복부 비만, 이형 당뇨 이런 것이 우려된다고 하면 대사증후군 이럴 때 이 진피 귤껍데기를 잘 이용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 뿐만 아니라 제주도에 있는 관리연구소, 대학에 있는 분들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이런 걸로 산업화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아, 오늘날 에너지 과다의 시대, 그리고 당뇨 환자의 폭증의 시대, 에, 이런 시대에 이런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기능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항산화 작용이 있더라. 폴리페놀 성분이. 항균 작용, 이런 건 플라보노이드 성분들이 그렇죠. 간장 보호 작용도 있더라. 인지기능 개선 작용이 있더라. 이런 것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약리가 되겠죠. 면역 조절 작용이 있더라 하는 것은 우리 인체의 면역 기능이 충실해야만 우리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바이러스나 독감이나 또는 코로나나 이런 거로부터 잘 버틸 수가 있죠. 그런 점에서 이 진피가 또 의미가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요. 고지혈증 개선작용. 자, 그러면 우리가 혈중의 지질을 잘 제거하는 그런 작용이 있더라. 뭐 예를 들면 엘디엘 음, 콜레스테롤이라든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의 경우는 수치가 높은 것이 유리하고 엘디엘은 높을수록 불리하다라고 알려져 있어서 엘디엘 콜레스테롤 잘 낮춰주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좀 올라가는 방향으로 어, 기능성을 갖는 그런 천연물들이 각광을 받는 거죠. 자, 그런 점에서도 요 진피는 상당히 이와 같이 아주 유용한 기능성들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신장암에 대한 항, 항암작용이 있더라. 티로시나제 억제작용이 있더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티로시나제 같은 뭐 미백과 관련된 그런, 어, 효능, 그런 화장품 개발과도 관련이 있겠습니다. C형 간염 바이러스 억제작용이 있더라. 노빌레틴, 이건 플라보노이드계 물질인데 헤스페리딘과 더불어서 이런 경우 C형 간염 바이러스에 대한 억제작용. 자, 우리가 뭐 C형 간염이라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로 인해서 간경화 또는 간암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걸 생각하면 이 진피는 우리가 가까이 할수록 장수의 요약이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세로토닌 작용이 있더라. 아, 이런, 어, 약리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처방 하나 소개하면 이진탕, 이것은 가래 삭히는 약인데요. 자, 반하, 모든, 어, 담에는, 가래는 이 반하가 잘 제거하죠. 이 반하는 그러나 오래 쓰진 못합니다. 너무 신열하기 때문에 우리 조직이 조고해지면서 부작용이 큽니다. 그래서 이것은 치고 빠지는 약, 네, 초기에 좀 쓰고 끊어야 되겠습니다. 진피, 귤껍질이고요. 백복령, 자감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가래 삭히는데 주성분은 이 반하와 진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습담으로 인해서 오는 해수, 기침, 가래에 효과가 있더라. 그런 거죠. 어유 선생님, 귤 껍질이 기침에 효과가 있다는 얘기는 좀 생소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뭐, 뭐 감기, 기침에 좋은 거 그러면 생강차 좋아하죠. 더불어서 이 귤 껍질차, 그죠? 진피차 이런 것도 아, 기침가래에 좋겠구나. 그죠? 이번 기회에 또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어, 전공자들도 이런 진피가 이 가래 삭히는 효능이 좋다라는 사실을 간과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시험 문제도 자주 나와, 나왔었죠. 우리가 공부할 때, 특히 본초학 공부할 때. 아, 진피가 이진탕의 주요 성분이다. 가래약의 주요 성분이고 기침가래약의 주요 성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동영상도 마칩니다.